자, 아이조시 아이되니 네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자, 에이아이 매터스에 이렇게 스튜디오가 생겼는데 다소 경찰서의 취조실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뭐 이 정도면 꽤 훌륭한 환경 아니겠습니까? 이제 뒤에 있는 부분도 점차 예쁘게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스튜디오 생겼는데도 얼굴이 왜 그러냐 하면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얼굴도 많은 업그레이드를 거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비디오스튜라는 툴이 있습니다. 비디오스튜 이름도 굉장히 쉽죠. 비디오를 끓여온다. 요새 새로운 걸 가져온다는 걸 끼려온다 그러는데 비디오를 끼려오는 그런 거죠. 비디오스튜 툴로 쇼츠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제작을 위해서는 이렇게 홈에 들어와서 workspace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workspace를 들어와서 요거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추가해서. 그 다음에 새 프로젝트. 그 작업물의 이름은 맨 앞에 슬라이드에 들어가기 때문에 작업물 이름을 우리가 만들 영상 이름으로 하면 좋아요. 저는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신약 개발 속도, 속도 빨라져. 그 다음에 숏폼 영상을 고르고요. 스크립트가 없잖아요. wizard mode이기 때문에 스크립트가 없다. 컨텐츠는 정보성, 뭐 인사이트, 브랜드 스토리, 제품 홍보 이런 것까지 다 있는데 정말 아무 정보 없이 에이아이 때문에 신약 개발이 빨라진 이야기, 거의 제목 수준이죠. 제목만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대본이 만들어지고 있죠. 대본이 만들어졌습니다. 거의 일 분 정도 되는 대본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템플릿을 골라야 돼요. 기본 템플릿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나의 작업물, 옛날에 만들었던 템플릿을 우리 템플릿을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오늘은 최대한 쉽게 영상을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기본 템플릿을 써보겠습니다. 기본 템플릿 중에서 이제 정보성이니까 정보성, 유머 이런 것도 있네요. 스토리텔링, 이미지 이런 거. 저는 요 스토리텔링을 골라볼게요. 그 다음에 배경음악 여기서 고르시고 고르시고 들어보시고, 이거 다 스톡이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볼륨을 고르시면 되는데 볼륨은 추천하는 보통 볼륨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이십 퍼센트 하시면은 거의 맞더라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보이스 여기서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투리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강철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목소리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조정하고요.
제 목소리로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감정, 차분함 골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강철입니다.
다음 교체 범위 전체 이런 건 놔두시고 완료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이 대본을 기반으로 생성을 해주는 겁니다. 슬라이드를.
근데 슬라이드만 생성해 주는 게 아니에요. 안에 자료 영상, 자료 이미지 이런 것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저는 지금 에이아이 신약 개발 요거밖에 안 쓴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에이아이에 맞게 영상이 들어갔죠. 근데 이제 요 브이에스 로고가 우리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브이에스 로고 들어간 슬라이드를 전체를 선택을 해줍니다. 해줬죠? 그 다음에 요걸 지우세요. 지웠죠? 그 다음에 우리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이미지 사용자. 이제 제가 미리 올려놓은 거 우리 이미지 여기 있죠? 우리 이미지를 아까 그 위치, 뭐 다른 위치에 넣어도 상관없고 아까 그 위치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슬라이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전체가 적용이 됐죠. 자, 이제 우리 슬라이드도 다 넣었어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이거 재생을 해보시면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불치병 치료제가 눈 깜짝할 사이에 개발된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목소리가 재생이 되거든요. 여기서 해주실 거는
이제 에이아이 덕분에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동안 십 년이 넘게 걸리던 과정이 단
그동안 이렇게 문장이 이상하게 그런, 그런 경우에만 엔터로 구분해 주세요. 가셔서 엔터 구분, 과정이에서 엔터 구분. 만약에 이렇게 해서 다시 실행을 했다.
이제 에이아이 덕분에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동안,
그동안 십 년이 넘게 걸리던 과정이 단 몇 년, 심지어 몇 달로 단축되고 있죠.
그동안이 다음에 나오죠. 이제 문맥이 자연스러워졌죠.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요게 요 배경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요것만 지우세요. 선택해서 지우시고 비디오를 골라줄게요. 텍스트 기반 내용 검색, 이, 이 내용으로 요거 골라주는 거예요. 하면 이것도 알아서 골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데 약이니까 요 약 이미지를 넣었죠. 자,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정말 쉽죠? 그 다음에 이 제작이 다 됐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에 우리가 필요한 뭐 outro 영상이 있다 그러면 여기 뒤에 붙이시기만 하-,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저장 누르시고 다운로드 하면 이제 요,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만들어 놓은 거라서 렌더링을 해야 돼요. 렌더링을 누르고 한 오 분 뭐 커피 한잔 하시거나 화장실 갔다 오시거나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그냥 다운받아서 그 다음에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그 유튜브 본문과 해시태그 내용 요런 거는 요 텍스트를 다운받으세요. 텍스트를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텍스트 파일이 열리겠죠.
이 텍스트 파일을 복사하셔서 챗지피티한테 넣어서 유튜브 본문이랑 해시태그랑 유튜브 제목 자극적으로 뽑아줘요. 그러면 다 뽑아줍니다. 뽑아진 거 그냥 올리시면 돼요. 끝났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뭐 할 게 없어요. 저는 그냥 제목하고 로고 교체하고 지금 시간이 제가 녹화 시작한 지 육 분도 안 됐는데 영상이 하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러면은 하루에 진짜 작정하고 만들면 몇십 개도 만들 수 있겠죠. 주제만 많이 가지신 분이라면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제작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좀 있으면 이 비디오스튜가 여기서 알림을 줍니다. 요 접수됐다고 여기도 떠요. 창에도 일 이렇게 뜹니다. 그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 가서 다운로드 받고 올리시면 끝나요. 자, 이제 다운로드 떴죠. 육 분 걸린다 그랬는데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요게 지금 한가한 시간에는 빨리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누르시면 다운로드 됐죠. 이거를 이제 재생을 해보시고 이제 영상 업로드 하시면 되는 거죠. 쇼츠 만들기가 이렇게 쉽습니다. 비디오스튜 굉장한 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신 거 올리시면 끝나는 거고, 이제 이런 작업을 계속 반복해 보시면서 이제 내가 쇼츠, 쇼츠 만드는데 재능이 있나 이걸 알아보시면 되겠죠. 굉장히 좋은 툴이었습니다. 그리고 커스텀 툴 기능들도 있는데 뭐 필요하시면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굉장히 쉽죠? 이 비디오스튜 같은 경우에는 회사 다니는 분들 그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회사 때려치고 유튜브나 해볼까? 근데 회사 때려치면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 회사는 때려치지 마시고 비디오스튜로 영상을 일단 시범적으로 제작을 해보시고, 이 숏폼으로 돈 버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비디오스튜를 사용해서 숏폼으로 돈 버는 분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비디오스튜를 활용해서 여러분 아이디어 구체화 시켜보시고 유튜브 운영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이게 수익이 난다, 좀 돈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그때 크리에이터로 전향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비디오스튜에서 가장 쉬운 방법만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비디오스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wizard 모드 같은 쉬운 모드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그런 모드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요청하신다면 그때 또 비디오스튜를 갖고 영상을 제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툴 정보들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댓글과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비디오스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공해드리는 링크를 사용하시면 유료 버전도 한 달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더보기란에 링크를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그걸로 가입을 하셔서 한번 유료 버전 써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작이 이렇게 쉽다니 참 좋은 세상이죠. 여러분도 숏폼 많이 제작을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아이하니.